야외 활동의 완벽한 동반자. 방수 바지 and 재킷 삼 종. 남성용 미국 스타일 방수 카고 바지, 사이드 지퍼, loose straight military 바지, 야외 캐주얼 스포츠 하이킹 전술 바지 실용성과 스타일.
남성용 미국 스타일 방수 카고 바지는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씨지 사이즈와 잘 맞는 핏 덕분에 편안함을 느낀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방수 기능이 뛰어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 하이킹이나 캠핑 같은 야외 활동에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지퍼 플라이 디자인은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코튼과 폴리에스터 혼합 소재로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캐주얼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바지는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 많은 이들에게 추천받고 있습니다.
하이 퀄리티 남성용 사계절 이슬 포인트 우비 재킷.
하이 퀄리티 남성용 사계절 이슬 포인트 우비 재킷은 많은 고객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씨지 사이즈와 잘 맞아 착용감이 뛰어나며 다양한 시즌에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윈드스토퍼 소프트셀 소재 덕분에 바람을 잘 막아주고 가벼워서 활동하기에도 편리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일상에서나 아웃도어 활동 시 모두 어울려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기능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남성
남성용 초경량 방수 군사 카모 전술 재킷. 극지 방풍 따뜻한 패딩 코트, 후드 바람막이 아우터.
초경량 방수 군사 카모 전술 재킷은 겨울철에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방수 및 바람막이 기능 덕분에 외부의 찬바람과 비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으며 극지에서도 따뜻함을 유지해주는 뛰어난 열 보존력으로 겨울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씨지 사이즈와 잘 맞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가벼운 무게 칠백 그램로 이동 시 부담이 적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카모 디자인은 다양한 환경에서 멋스럽게 입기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